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됨에 따라 적용될 규제 내용으로 조합원당 공급주택수가 1주택으로 제한되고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되며 재당첨도 제한되고 대출도 제한되는 등 네 가지로 그 제한사항을 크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
재건축 사업의 경우에 조합원당 공급주택수가 1주택으로 제한된다는데,
네, 도시정비법 제76조 1항 7호 마목에서 주택 공급수에 대한 관리처분 기준을 정하고 있는데요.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 재건축의 경우에는 소유한 주택수의 범위 내에서 최대 3주택까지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에는 원칙으로 돌아가서 1주택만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물론 종전처럼 감정평가액 또는 주거전용 면적 범위에서 입주권 1+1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는 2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기는 합니다.
그러면 하나 아니면 1+1으로 두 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. 그죠?